네, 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남자 메달리스트의 메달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대장금 파크에 우리 가족들하고 지금 왔습니다. 네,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네, 예전에 아주 대장금 굉장히 유명했었죠, 사극이. 오늘 우리 가족과 함께 제가 대장금 파크에 왔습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 네, 대장금파크 한류 사극 네, 제작 단지입니다. 대장금파크 입구고요. 네, 지금 우리 아내와 큰아들 현이, 윤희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보세요. 아, 나 이렇게 화장.
자, 대장금 세트.
저기서 몇 번째야?
네.
아, 저 얼굴 몰라, 오른쪽에서 네 번째? 아니면 정중앙이야?
자, 정종현 여기 사각정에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보세요. 네, 우리 집 장남입니다. 네.
아빠 여기 식사시 두용부에.
아, 여기 외국인들이 진짜 오면 엄청 좋아해.
이리 오너라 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봐봐, 저
큰 소리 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3, 4, 5, 6, 7, 8, 9, 10, 12, 11, 12, 13, 14, 15, 16, 17,
대장금
네, 지금 어디를 먼저 갈 것인가를 보고 있습니다.
18, 19. 너무 너무
해적입니다. 자,
근데 이런 데서 촬영을 찍었다고?
사극했죠? 그럼요. 네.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아요. 여기 이제 가마를 이렇게 타고서 장금이가 이렇게 쫄쫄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랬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얘가 장금이야, 장금이. 장금이. 그치, 수라간. 수라간은 저 위에 있습니다. 수라간 저 위에 있습니다.
끄세요.
네, 곡물 저장고.
만지면 안 됩니다.
예, 뒤에 뜰에도 한번 가볼까요?
거긴 뭐죠?
여기 딱 거울에 썰물 타고 있어. 아빠 여기 딱 거울에 썰물 타고 있어.
어허, 그 대장금에 나왔던 그런 출연자들을 다 여기에 집합시켰네. 안녕하세요. 출연자분들 안녕하세요. 야,
저기 저 한여도 또 있네.
이게 얼마만입니까?
지진 이 사람은 지진.
지진.
그러니까 한효주가 대장금에 나오진 않았고
지진. 지진 씨 안녕하세요.
이 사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하나도 안 닮았는데.
원래 아 닮았잖아. 원래는 이 동이 아닌데.
자, 현이가 사진 찍고 싶은 사람하고 사진 찍으세요. 우리 여보도 사진 찍고 싶은 사람 한 사람 찍어주세요. 한 사람씩. 이승기?
이승이잖아.
맞네, 이승기. 좋습니다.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발전 좋아해.
어머니 이거 좀 들어주세요.
아니, 우리 현이는
정말 조그만 이렇게
주로 잘생긴 남자를 좋아합니다.
아니, 손이 춥다고요.
자, 한번 우리 현이. 여기서도 이제 이 건너면서 촬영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는 대장금 드라마 찍었던 대장금 세트장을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세 명이 서보시죠? 세 명이 서보세요.
아니다. 여기 다 정말.
서보세요. 세 명이서. 이곳 세트장에서는 대장금, 또 신돈, 주몽, 이산, 선덕여왕, 동이, 짝패, 계백, 해를 품은 달, 와, 뭐 무신, 닥터진, 와, 아랑 사또전은 잘 모르겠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다.
마의, 국가의서, 구암 허준,
이게 점점 일로 가면 옛날 건가 봐.
불의정신,
전동원.
아니야, 이게 79야.
어. 아니야.
제왕의 딸,
아, 그래?
기황후, 기황후,
기왕 엄마 그때 결혼했을 때 되게 재밌게 봤어.
나도 이거 되게 재밌어.
빛나거나 미치거나, 화정.
다
아, 정말 아주 쟁쟁한 드라마들을, 드라마를 굉장히 많이 찍었던 그런 장소입니다.
뭔가.
오늘 가세요. 멋있죠? 아주 멋있습니다. 대장금 사극을 찍었던 바로 그 장소. 어떤 장소야?
대장금.
아, 12첩 단상. 여기서 이제 밥도 먹고.
설명인데 일반인이 아닌 임금만 드시는 성차림. 수라상, 임금님은 하루 5번.
형, 저기 형,
임금의 다리급이지.
다시 읽어봐. 큰 대, 긴자, 이재금.
그러니까 임금님은 이렇게 샘플로 이런 데 놔드리고.
세븐이가 가자, 가자, 가자. 쭈쭈매 안 돼. 그 엄마 동훈이가 말하기를 우리 가족에서 유일한 쭈쭈가 엄마야.
아! 그러네, 진짜.
마을 같다, 마을.
여기서 이제 용병이야.
그러지 마.
아니, 형. 그냥 뭐랬어.
자, 좋습니다.
엄마 여기
쭉 걸어다니면서 구경하겠습니다. 네, 아, 엄마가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또 가야죠. 저작거리에서 저작거리.
미실 분 여기가 어디였어?
여기 자리 가요. 여기 다 이렇게 넘어가서 못 가? 못 가요, 그냥.
성문을 열어라! 이렇게 이제 옛날에 성문이 굳게 닫혀 있으면,
카페 해를 품은 달 여기
그거 이미 지났는데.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문 들어가겠습니다.
형!
여보, 일로 들어가 보자.
아!
성문을 열어라!
아빠, 엄마가 카페를 품은 달 가고 싶대.
알겠습니다.
지나고 가는 거고.
또 얼마든지 갈 수 있어요.
벌써 1시간 지났습니다.
오, 공지 여기.
성문을 열어라.
오,
왕인, 네.
여기 막 많이 있다. 궁중 행사하는 데다. 오, 진짜 멋있다, 여기는.
오, 그러네. 오.
오, 이렇게 큰 데는 몰랐는데? 여기 궁중 행사 저기 왕 있는 데잖아.
딱 봐도
자, 우리 현이가 여기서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현이의 춤을 추겠습니다. 빰빠라밤빠빰빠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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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5번 찾습니다, 5번.
네, 알겠습니다. 와, 정말 세트장이 어마어마하군요. 옛날 왕들이 이렇게 하던 궁궐이니까 제일 멋있게 해놨겠지. 세트장을 이렇게 없던 세트장을 이렇게 만들었으니 정말 짱이지요.
그러니까,
딱 이게 사람
마치 인장.
이렇게 딱 대궐을 나왔는데 초가집이 이렇게 딱 있어. 어울리지 않는.
이것도 완전
예, 곤장을 죄인들, 예, 이곳에 가뒀다가 죄를 묻고 곤장을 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규장각 우물이 있고요. 현인은 들라 이르라. 현인은 둘라.
여기가 어딘데? 왕의 궁이지.
저게 궁이 아닌데? 저 가운데 집이 뭐였지?
효도, 효도, 효.
그 다음에
너무 금방이면
여.
아, 여기가 2층이구나.
아빠는 뭐 어떻게 했는데?
저기가 이제 그런 거야.
뭐?
감옥.
여기가?
죄인들 막 싸우게 하고 막. 여보, 옛날에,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스파르타쿠스. 그런데야.
여기는 지하 감옥은 아니네.
어? 잠궈놨잖아? 옆으로 들어가는 건가? 아빠는 일로 한번 가볼게. 무예 연습하고 그러는데. 저쪽에서 다 쳐다보고 있고. 무예. 그래서 여기서 왜 그런 거 있잖아. 싸움 시켜서 구경하고.
저기 써있네, 앞에.
완전 스파르타쿠스지 뭐. 우리 또 현이가 사극의 주인공이 되면은 또 구경할 수 있는. 아주 잘 보십시오. 이 현장도 좀 올라갈 수는 없어요. 위로. 대취타.
2020년. 방탄소년 BTS가 찍은.
자, 현아. 가운데 BTS가 찍었던 그대로 춤을 추면서 연못입니다. 조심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보세요. 아, 괜찮아. 깨지면 아빠가 구해줄게.
나 빠지면 구해줘.
응.
나 딱딱하네, 얼음.
딱딱해.
왜?
걱정되니까 그렇지. 엄마는 걱정이지.
형 꺼지면 그냥 먼저 천국 가.
엄마가 왜 그러겠어. 걱정되니까 그런 거지.
아빠 근데 여기 물 위에 있는데요?
연못, 연못.
오!
자, 한번 서봐. 거기서, 거기서, 거기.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아니 금방 물이 많이 물이 나가야 좋아해.
오, 여기 여왕 그 집이라 빨간가 봐.
맞아.
이 집은 뭔가 안에는 못 보겠어.
이 집은 바로 옆에가
오늘 가족과 함께 대장금 파크에 왔습니다. 여기 혜민서, 네, 혜민서 의관들이 있던 곳입니다.
진짜 많으니까.
말수도 없어.
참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 다 온 것 같아. 근데 와 진짜 잘 해놨다 진짜.
잘 해놨습니다. 아주 이렇게
아니 기간이 몇 년 걸렸지 이거. 이런 거 다 나무로 된 거잖아. 여기서 딱 서서 이렇게
가셔요. 저 위에 올라가서 이리 오너라, 네가 오너라 이렇게 한번 하고, 아, 초가집도 아주 그냥 아담한 집으로 이렇게 살았으니 또 하나의 성이 나오죠. 자, 여기 계단을 올라가겠습니다.
성이 나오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오케이. 조심조심.
이렇게 마을 전체를. 네, 이곳은 지하 감옥입니다. 지하 감옥. 지하 감옥. 와, 입구부터가 달라요. 아유, 유나! 왜 죄를 지어서 거기 있어 그래? 아빠가 풀어줄게. 착하게 살아야 돼.
아, 이거 잠깐만.
이제 그만 나오거라.
준비, 준비. 반대쪽 잡아. 나온다, 나온다. 1, 2, 3, 4, 5, 5.
여기는 지하라 찬 기운이 도네 진짜. 내 이름에 명예를 걸고.
열어, 열어.
반대편도 열어야지. 제대로 해놔야지.
열어.
저기 원래 사람들이 완전 많이 타는 거야.
와, 감옥 진짜 많다.
감옥이 많지. 죄를 지은 사람들은 다 가둬야 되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은 다 가둬야 되니까.
정정현
살려주세요 해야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네, 오늘 가족들하고 함께 대장금 파크에 와서 여러 가지 옛날 드라마 찍어놓은 장소를 와서 이렇게 화이팅!